높고 깊은 부처님법
높고 깊은 부처님법
백천만겁 지나도록
백천만겁 지나도록
만나 뵙기 어려운데
만나 뵙기 어려운데
나는 지금 다행히도
나는 지금 다행히도
만나 뵙고 배우니
만나 뵙고 배우니
이 목숨이 다할 때까지
이 목숨이 다할 때까지
배우고서 정진하여
배우고서 정진하여
필경에는 깨치리라.
필경에는 깨치리라.
자, 삼, 삼, 시작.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세상을 사는데 이 불법을 만났단 말이에요. 살다가 그 불교를 만났을 때 뭘 해야 되느냐. 불교를 만났을 때 딱 해야 될 건 딱 하나예요. 이 사, 사바세계 지금까지 살았지만 앞으로 죽음을 향해서 도를 닦아야 되는데 도 닦을 시간보다 살아온 시간이 더 많아. 허송세월 했다는 거죠. 허송세월. 보람있게 산 것 같아도 어? 허송세월. 왜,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하나 죽었다 그래서 지하철이 멈추는 것도 아니고 무슨 해가 둘, 둘로 뜨는 것도 아니고 그냥 개 죽음하고 여러분 하나 죽는 거 똑같은 거예요. 기억이 줄 사람도 없어. 가족들도 처음에는 해줘. 시간이 흐르면 아득해. 삼 년만 지나봐. 아득하다고. 그럼 뭐 때문에 지금 살아야 되냐 이거예요. 변속기라고 저승길은 대신해 줄 사람이 없다 그랬어요. 똥 누러 갈 때 아니 여러분들 아들이 대신 놔줘? 딸이 대신해 줘? 변속기라고 저승길 대신해 줄 사람이 없다고. 죽을 땐 자기 혼자 가는 거예요. 그러면 왜 태어나서 왜 살다 왜 죽어야 되냐? 요게 불교의 핵심이요. 어? 이 생사 문제, 나고 죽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부처님이 설, 이 설산으로 들어가서 수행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그 네팔 부처님 태어난 룸비니 동산에서 가비라국을 갔다 왔거든요. 지금은 뭐 히말라야가 아니지만 어? 평지에 있고 아무것도 옛날엔 몇, 이, 한 이천오백 년에는 다 그게 산이에요, 산. 어? 지금하고 기후변화가 되니까 그때하고 지금은 다르지. 지금 생각해서 뭐, 어? 부처님 있는 가비라성 뭐 주변에 이렇게 뭐 막 설산고행 뭐 이게 눈도 없고 그렇다고 그 지금 입장에서 보면 안 되죠.
그래서 부처님이 깨달음을 얻으려고 출가한 이유는 왕궁을 버리고 왕자자리를 버린 것은 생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윤회를. 윤회라는 게 딴 게 아니에요. 육도윤회는. 이게 진리인데 뭐 천상, 아수라, 인간, 축생, 아귀, 지옥 그렇게 뭐 수레바퀴들 돌고 맴돈다. 사람이 짐승이 되기도 하고 죽은 후에 또 짐승이 사람으로 올 수도 있고 아귀도 되고 천상도 가고, 어? 이게 육도윤회설이잖아요. 이 유식에서는 그걸 딱 넷으로 구분을 딱 줘. 그걸 갖다가 어, 사유법이래. 일, 이, 삼, 사 할 때 넉사자에다가 있을 유자 사유법. 따라서 사유법.
사유법.
분명하게 네 가지가 있다.
분명하게 네 가지가 있다.
첫째, 어머니 뱃속에 있었던 기간이
첫째, 어머니 뱃속에 있었던 십 개월 동안 틀림없이 있었다.
십 개월 동안 틀림없이 있었다. 요게 이제 생유라는 거예요. 생유. 뱃속에서 십 개월 살았어, 여러분들이. 약간 덜 사는 뭐 미숙아도 있고, 어? 또 조금 더 하지만 대부분 십 개월이야. 이백팔십 일. 그리고 지금 응행하고 나왔단 말이에요. 뱃속에서 이끈 지금 응행하고 나와갖고 현재까지 살았어. 지금 이걸 본유라고 그래요. 본유. 따라서 본유.
본유.
지금 존재하고 있어. 그러니까 첫 번째는 뱃속에 있었던 게 틀림없고 십 개월. 지금 살고 있는 게 틀림없어. 기다리고 있는 건 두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누구나가 뭐, 뭐 돈이 많던 무식하던 유식하던 재벌이던 노숙자든 이유 없이 사람으로 태어난 이상은 반드시 겪어야 되는 게 뭐냐? 사건으로 죽던 사고로 죽던 안락사로 죽던 자연사로 죽던 숨이 떨어지는 순간이 있어. 숨이 떨어지는 그 순간을 갖다가 죽을 사자를 써요. 일, 이, 삼, 사 할 때 넉사자가 아니고 죽을 사자를 쓴단 말이에요. 그걸 사유라고 그래. 따라서 사유.
사유.
죽음의 순간을 맞이한다.
죽음의 순간을 맞이한다.
찰나지간에 일평생 산 게 슬로우 비디오처럼 다 드러난다.
찰나지간에 일평생 산 게 슬로우 비디오처럼 다 드러난다.
이게 이제 녹음, 녹화 저장됐던 게 아리아식에 저장돼서 여기 왔던 게 이게 기록에 남는 거예요. 요 순간이 일평생 산 게 다 드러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거수일투족이 다 녹음, 녹화가 되는 거예요, 이게. 이게 불교의 가르침이요. 비디오 테이프나 무슨 뭐 씨씨티비만 어, 녹음, 녹화가 되는 게 아니고 자기 마음에서 녹음의 가치가 있는 거는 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뇌로 저장된 거는요. 뇌는 물질이잖아. 몸통 아래에 있는 뇌, 예? 두뇌라고 하는 이 머리, 머릿속으로 저장하는 건 잊어버릴 수가 있어요. 세월이 흐르면. 근데 그래서 깜빡깜빡 하는 거예요. 건망증이라는 거 깜빡깜빡 하는 건 어? 기억을 못하고 그냥 또 시간이 흘러서 또 깜빡깜빡하고 치매가 오는 건 뇌에 치매가 오는 거지. 아리아식은 치매가 없어. 마음은 치매가 없어. 마음은 마음이라고. 그러니까 마음은 녹음 녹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십 년 전 거라도 다 기억하고 뭐 몇십 년 전 거에 모진 말한 거, 부부싸움하다가 말 한마디 서운하게 한 거, 이렇게 다 기억이 안 지워지는 이유가 아리아식에 저장이 돼서 그런 거야. 그건 안 지워져. 그러나 뇌로 저장된 건 잊어버려. 용서가 돼. 아리아식에 저장이 딱 된 건요, 용서가 안 됩니다. 그건 반드시 보복을 하. 그래 원수 맺고 서로가 그게 원결져서 죽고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번 생에 뭐 우연히 만난 사건 사고나 전생의 원결이 요번 생에 환생해서 손 봐주려고 그러고 죽이려고 덤벼드는 거예요. 이 사람은 왜 태어났냐면 언젠가 그 사람을 만나면 죽이려고 덤비는 거예요. 그거는 이 쉽게 얘기하면은 아주 수학적으로 제가 얘기를 할게요. 높이하고 높이하고 밑변하고가 똑같단 말이에요. 또 높이하고 깊이하고가 똑같은 거예요. 높이를 갖다 땅속으로 그대로 십 미터짜리를 갖다가 뉘어봐. 십 미터야. 그게 땅속으로 들어가 봐. 땅속으로 들어가서 십 미터야. 또 한 바퀴 돌아봐. 십 미터야. 똑같아요. 그다음에 오 미터짜리를 봐. 오 미터 쓰러져도 오 미터야. 땅속으로 들어가도 오 미터야. 옆으로 돌아가도 오 미터야. 똑같단 말이에요. 그게. 그러니까 한 각이 높이에서 밑변까지 한 각이 구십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동서남북으로 한 바퀴 뺑 돌면 삼백육십이 된 거예요. 왜? 사하고 삼십육이니까 삼백육십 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내가 왜 보살한테 일러주냐면, 어? 밑변하고 높이하고 밑변이 같다는 게 에, 왜 중요하냐면 원인 없는 결과가 없다는 거지. 반드시 원인이 있으므로 결과가 있다는 거지. 원인이라는 그 높이가 있음으로써 밑변이라는 결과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연히 살인사건이 나고 우연히 뭐 한 것 같아서 전생에 에? 아들이 아버지를 죽이고 막 이러는 거 터지잖아요. 또 아, 어? 아버지가 아들을 죽이고 친구끼리 죽이고 그런 건 살인종자. 그 사람은 태어난과 동시에 모월 모일 모시가 되면 죽이게, 죽고 죽이게 돼 있는 거예요. 그게 피해갈 수가 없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불교란 게 시나리오가 설계도에 의해서 집을 짓잖아, 보살님. 설계도 없이 져? 그것처럼 설계도를 통해서 어, 방은 몇 개를 만들 건지, 어? 부엌은 어디다 놓을 것이며 화장실은 어, 어떻게 만들 것이며 다 설계도를 만들잖아. 아파트가 되든 무슨 뭐 양옥집이 되든 가정집이 되든 그거하고 똑같이 여러분들이 태어나서 부처님의 설계도, 자기가 지었던 업의 설계도를 갖고 나오면 그 행동을 그렇게 하는 거야. 그때쯤 되면. 그러니까 정해진 거야, 그거는. 그러니까 운명이다 숙명이다 하지만 프로그램은 깔린 대로 사는 거야, 보살님. 그게. 그 이게 참 기가 막힌 얘기인데, 전생에도 사람을 죽였던 종자, 살인 종자는 사람을 죽여요.
전생에 도둑놈 종자는 도둑질을 해요. 그걸 바꾸자는 게 유식이고 불교야, 보살님. 그 묘하다고 그게 그 고비를 못 새기는 거야. 전생에도 당나라 때 아니면 신라 백제 때 탈영했던 군인은 금생에도 군대 가면 또 탈영하는 거야, 보살님. 육 개월 만에 탈영한 사람 칠 개월을 못 넘겨. 전생에도 육 개월이 한계치야. 전생에도 이 년 만에 탈영한 사람은 이 년이 딱 되면 그냥 도망가고 싶은 거야. 전생에 스물아홉에 자살해 죽은 사람은 금생에도 스물아홉이 되면 죽고 싶은 것밖에 없어. 죽어야 남들이 날 이해할 것 같고. 그러니까 영화배우니 막 가수 이렇게 자살해 죽고 그런 사람들이요. 전생에도 죽었던 자살 종자라니까요. 그거만 그런 게 아니라 이혼 종자도 있어, 보살님. 전생에도 결혼하고 십오 년만 이혼한 사람은 십오 년째가 되면 그냥 죽고 싶은 것밖에, 이혼하고 싶은 것밖에 없는 거야. 어? 남자가 여자를 버리든 여자가 남자를 버리든 애 낳고 도망가는 사람은 전생에 애 버리고 도망갔어, 보살님. 종자가 금생에도 버리고 도망가야 돼. 데리고 또 도망간 사람은 애 데리고, 애를 데리고 전생에도 야반도주하고 도망간 사람은 금생에도 애 데리고 도망가야 돼. 그게 종자라는 거야. 이게 유식의 가르침이요. 어? 그러니까 전생에도 장사했던 장사꾼 종자는 금생에 환생하자마자 장사를 하는 거예요. 장사꾼 집안에 태어나면 어, 어? 얼떨결에 장사하기가 쉽지. 어? 그러니까 전생에 보살님, 어? 관직에 있던 사람들, 과거급제에서 관직에 있던 사람들이 금생에도 관직에 있기가 쉬운 거야. 어? 전생 오 급 공무원, 과거급제하면 오 급 공무원이야. 지금도 오 급이야, 보살님. 어? 사무관. 그게 과거급제야 말하면 행정고시를 패스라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하던 습이 드러난 거야. 그러니까 전생에도 스님 노릇하던 사람은 전생에 하던 게 습이 그냥 드러나는 거야, 그대로 보살님. 전생에 드러나서 출가를 또 하는 거야, 보살님. 그러니까 어, 불교가 망하거나 스님 종자가 끊어지지 않는 이유가 환생을 해서 전생에 하던 습이 환생에서 나오니까. 어? 그래서 유식을 왜 여러분들이 해야 되냐면 유식은 기가 막힌 거예요. 생사해탈을 하는데 화두만 하고, 화두란 건 어려운 게 아니에요, 보살님. 화두를 주고받고 뭐 하는 건 방편이고, 여러분들은 화두가 뭐냐면 태어나기 전에 뭐 했어? 모르잖아. 자기 마음이 왜 생겼어? 모르잖아. 엄마 아버지가 이 몸을 만들어줬어. 정자 난자가 만나갖고. 근데 여러분들이 마음은 누가 만들어줬어? 자기 마음은. 개화천지 미분전, 우주가 생기기 전에 마음이 있고 우주가 없어도 마음이 있다는데 이 마음이 왜 생겼냐고. 이걸 알려고 평생 참고하는 거예요. 이게 화두라는 거예요. 어? 이 마음이 무엇인고. 이걸 경상도 말로 하니까 이목구가 된 거야.
어? 그래서 앞에 있는 부분은 상황을 설명한 전제라 그러고 근본의 핵심만 얘기한 건 단재라는 거야. 어, 이먹고 이먹고 중에서 이만 하면 먹고는 필요 없어. 그러면 어, 이는 단재가 된 거고 뒤에 먹고는 전제가 된 거야. 또 이가 이해가 됐어. 그러면 이는 또 전제가 되고 말할 수 없는 자기만이 알고 있는 그 근본 마음짜리 그게 또 단재가 됐어. 그걸 참고하는 거야. 앉으나 쓰나 밥을 먹을 때나 꿈속에서도. 여러분들 꿈속에서 이 꿈 저 꿈 꾸는 건 화두를 놓치고 망상을 피해서 그런 거예요. 화두라는 사람은 꿈속에서도 화두 위에는 무슨 조상이 보인다, 부모가 보인다, 친구가 생각나다, 날라다니는 건 화두를 놓쳐서 하는 거라니까요. 화두법이 정법이요. 팔만대장경을 다 보살님 거꾸로 읽고 다 외우고 뒤집는다 해도 화두법은 아무 상관없는 거야. 화두법은 보살님 경전에 없는 거야. 경전도 아무리 많이 있는데 화두하거든. 그래서 교회 별전이라고 경을 덮어두고 바로 그냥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참선 잘하기 위해서, 화두 잘하고 참선 잘하기 위해서 어, 뭘 하냐. 유식을 배우는 거고 구사론을 배우고 극미론을 배우는 거지. 아니 참선하는 어? 참선을 안 하는 어? 유식이 무슨 필요가 있냐고. 유식은 참선을 잘하기 위해서 어? 설계도 도면하고 똑같은 거야, 보살님. 외도법하고 정법을 딱 가르쳐 주는 거야. 어? 정법이란 건 보살님 모든 게 마음에 있는 거야. 자기 마음. 팔만다정이 다 뒤집어 보살님. 어? 부처님이 돌아가신 몸에서 나온 사리가 그걸 갖다가 뼈신앙이라는 거예요. 뼈신앙. 부처님 몸에 사, 사, 에, 다 타고 남은 어? 재가 남은 게 아니라 뼈가 사리로 변했어. 그 심줄사리도 있어, 보살님. 그 심줄사리는 미얀마 이런 데 사리가 많던 건 심줄사리. 심줄도 동글동글하게 사리가 됐어. 진짜 사리는 정골사리. 뇌 속에서 나온 사리. 그게 보살 정골사리라는 게 어디에 모셨냐. 우리나라에서 보살님, 어, 부처님 어, 오대 보공에 있는 게 정골사리야 다. 그래서 사리가, 사리신앙이라는 게 보살님 부처님 몸을 갖다가 그래도 잊지 않고 어? 부처님 몸에서 나온 거. 그러니까 골사리가 있는 건 우리나라에서 세계에서 우리나라밖에 없어, 보살님. 중국도 없어. 우리나라만 있는 거야. 왜, 왜 우리나라만 그게 부처님 머릿속에서 나온 사리가 오대 보공이 있냐면은 가장 정골사리가 많이 들어간 게 부처님 그게 통도사야. 근데 임진왜란 났을 때 일본 놈이 파가지고선 일본을 가져가 버렸어, 보살님. 가차오니까. 그래서 그걸 갖다 다시 사명돼서 찾아와갖고 건봉사에다 모신 거라고. 건봉사. 그거 치아사리가 그거 오리지널이야. 건봉사. 근데 일본은 저기 어디로 또 모셨냐면은 봉정암으로 모신 거야. 일본은 영월 법흥사, 그 법흥사에 있고, 그 다음에 어, 저 갈매, 그 저 정선, 어, 강원도 정선, 강원, 그렇지, 정암사. 강원도만 사리, 강원도만 사리를 모신 오 대 보공 중에 뭐, 네 군데가 강원도만 있고, 전라도는 없어요. 충청도도 없어요, 보살님. 경상도 한 군데 있고, 그게 통도사. 그럼 왜 그럼 강원도만 있냐? 다 해안이 있는 거야. 산 꼭대기 올려놔야 도굴이 안 당해, 도굴. 개발이 안 돼. 그걸 다 내다본 거야. 그러니까 평지 야산에 있으면 개발이 되고 도굴 갈까봐, 아, 봉정하면 꼭대기에 보살 사리를 놨는데, 그 깔딱고개 올라가다가, 아, 지가 올라가다가 마음이 달라지는 거야. 이렇게 힘든데 꼭대기에 올라가기 전에 에이, 나쁜 생각하지 말아야지. 또 갖고 내려오다 들킬 수도 있어. 그러니까 무슨 마음이 달라지는 거야. 어, 다, 어, 사, 아이, 우리 시골 그 사자산 법흥사 얼마, 우리 그 강원도 말로는 오리지널 우리 시골 말로는 사자산 이렇게 아지라는 세제라 그래. 세제. 엄둔 세제. 세제절 간다 그래. 세제. 어, 우리 말로는. 그래서 다 산꼭대기 있잖아. 무슨 깊이 있고 높이 있고, 어? 도시개발이 됐으면 무슨 뭐 대 충청도나 이런 데 야산에 있어 봐봐. 안 되지. 어? 또 도시개발 돼봐. 다 사리도 이사 가야 되고 이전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건봉사 사리가 진짜야, 보살 그게. 어, 그래서 그, 어, 그게 통도사 거란 말이에요, 옛날. 그래서 다시 갖다 놓으면, 어? 또 도구를 당할까봐 거기는 몇 가만 놓고 다 그 건봉사로 온 거야. 그러면은 그렇다고 치고 그 얘기하려면 길고, 그 사리 신앙은 신심을 넣어주게 되는 거지 부처님 몸에서 나왔으니까 신앙의 대상이 되는 거야. 그럼 왜 인도에서 사리가 나왔는데 왜, 어, 그 중국에서 측천무 때 보살님 엄청 어, 신심이 있기 때문에 말하자면 그 인도에서는 힌두교로 변했잖아. 어, 다시. 그러니까 부처님 열반 이후에는 다시 무슨 힌두교가 됐잖아. 그러니까 신심이 없어. 그러니까 이 그 당시에도 뭐, 어, 무역상 하는 사람들이 있고 도굴꾼이 있는 것처럼 그 중국에서 간제로 그 고승들이 올 때마다 중국 올 때마다 사리를 모시고 오고 또 사리를 또 거래하면 사오기도 하고, 그러면 당나라가 또 불교를 믿다가 또 도교를 믿고 막 불교 법난이 있었어, 세 번 보살님. 그러다 마냥 엄청나게 그냥 어? 무종의 법난이라고 있어 보살님. 당 말기에. 그래갖고 얼마나 불교를 갖다가 이 탄압을 하고 구박을 했는지. 근데 이 구박했던 그 무종 그 황제가 어? 당나라 멸망하기 직전이야 보살님. 내가 그 원본을 근데 죽을 때 되니까 스님들을 구박하고 보살님 어? 엄청 그냥 어? 했는데 그게 그 이유가 있더라고.
여러분들 육조단경 읽어서 알지만 육조단경에 혜능 스님이 방앗간에서 뭐 이렇게 디딜방아 찌면서 탁 찔 때 어, 키가 작고 작으니까 등허리에다가 돌을 하나 매달고서 방아를 쪘다 그러잖아. 절은 비과세야. 지금이나 그때나 똑같아. 방앗간이나 이런 거는 어? 다 절에서만 찌게 돼 있어, 보살님. 토지를 많이 받는 건 지금 임대업처럼 거기서 농작물 나오는 거로 절을 운영하게 됐다고. 그러니까 비과세니까 너무 절이 많이 지면 비과세다 또 군대를 안 가 스님들이 병역이 면제돼. 그러니까 절은 늘어나고 스님이 늘어나니까 비생산적이야. 세금이 안 걸쳐. 그러니까 이게 무종이라는 그 황제가 보살님 우리는 불교보다 도교를 믿는다면서 스님들 갖다 구박하고 막 그냥 언제까지 속태 안 하면 가만 안 내본다 그러고 하니까 막 절이 막 비다시피 된 거야. 근데 이 사람이 죄를 많이 져갖고 보살님 어? 죽을 때는 몸이 무슨 병이 걸렸냐면 오징어 굴 때 뜨거운 어, 어, 오징어 싹 오므라든 것처럼 몸이 아픈데 죽을 때가 되니까 오징어하고 똑같이 꼭 꽈지는 거야. 이렇게 꽈 이렇게 까진 거야. 그 기록에 뭐 그래서 죽었어 보살님. 오징어처럼 그 하늘의 벌을 받아서 불교를 탄압하고 승려들을 갖다 그냥 다 내쫓고 막 해서 속퇴시키고 어? 그 뭐죠 무종이 그 오징어처럼 꽈졌어. 그러니까 뭐 신장 없다는 소리 하면 안 돼 보살님. 그런 기록 봐봐. 몸이 비비 꽈지는 거 황제가. 백약이 무효야. 날고 인사 다 와도 안 돼. 뭐 침난다가 돼 보살님. 몸이 꽈배기 꽂이고 이거는 하늘에서 벌을 받은 거다. 그래서 그 그럴 때 보살님 그 사리 이런 게 보살님 다 중국으로 들어왔다고. 중국에서 어? 그 이후 송나라 때도 어? 그 그걸 갖다 이제 어 또 송나라 또 도교 난리가 많이 났잖아. 도교를 믿고 또 유교를 믿고 불교 또 무시할 때쯤 신라에서 보살님 고려 때하고 신라 때 다 무역업자를 통해서 우리나라에서 다 사왔어 보살님. 돈 주고 훔쳐온 게 아니고 어? 다 사온 거야 돈 주고. 아이 그런 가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보살 사리가 오리지널이 있는 거야. 그래서 인도가 중국에서 수입해온 중국이 또 할 때 우리나라가 사온 거야. 어? 프리미엄 줘가면서. 그래갖고서는 이 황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조 조선시대가 접어들어서 내가 유식을 하면서 요건 일러 들어. 조선시대가 접어들어가고 보살님 이거는 그 책에 나오는 걸 얘기하는 거야 보살님. 나도 깜짝 놀라서. 어? 왕실 조선 불교사라는 책이 있어. 스물세 권짜리. 왕실 어, 조선 왕실 불교사라는 게 있어. 조선 왕실 불교사. 이 이조 실록처럼 불교만 추려갖고서는 동국대학교 역경원에서 스물세 권짜리를 만들었어. 거기에 보니까 정확하게 나오더만. 태조 이성계가 딱 접어들어가고 보살님 어? 세종이 세종대왕이 보살님 그때 불교를 구박을 하고 억불숭유 정책 쓰면서 보살님 불교보다 유교를 더 믿었잖아. 그러면서 승려들을 갖다 탄압을 하고 절을 사대보내는 못 짓게 하고 구박하니까 그 얘기를 듣고 명나라에서 사신이 왔어. 명나라 황제는 신심이 있거든. 아니 불교를 안 믿고 있는 뭐 어? 이, 이 조선이라는 나라는 이렇게 하면은 사리 싹 걷어오라고. 그 귀한 사리를 갖다가 야. 그러니까 사리를 조사를 딱 하니까 대한민국 왕명이 황제의 명령이니까 우리나라 왕이 조사를 했어, 보살님. 조사를 하니까 모두 몇 개가 나면 오백팔십 몇 가가 나오더라. 각 뭐, 어? 전국 팔도에서 보살님 황제 명령을 거짓말하는 싹 걷어왔어, 보살님. 탑에 들어있는 거, 탱화 뒤에 있는 거, 불상 밑에 있는 거 오백팔십오 건가 걷어갖고 오니까 황보란 사람이 그런 거야. 중국 명나라의 사신이야. 내가 글을 읽어서 얘기하는 거야, 보살님. 딱 봐. 이걸 다 가지고 중국으로 가게 되면 어? 조선은 사리가 안 남는다고. 내가 목이 달아나 들었다 적당히 얘기할 테니까 어? 그 세종한테 얘기하면서 이게 소중한 거라고. 그러니까 내가 적당히 보고할 테니까 어? 삼분의 일만 가져가고 나머지 여기다 둘 테니까 이 나라가 잘 되려면 백 년 천 년 달라면 조선이 잘 되려면 사리를 다 가져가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삼분의 일만 해가지고 요 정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백몇 가만 나 황제한테 보고를 할 테니까 그렇게 합시다 해서 그게 나와. 기록에 보살님. 스님들도 이런 책을 좀 읽어야 되는 거예요. 어? 내가 지금 말하는 게 어, 조선 왕, 어, 조선 왕조 어, 불교사라는 게 있어. 조선 왕조 불교사. 동국역경원에서 나온 거야. 스물세 권짜리. 이지간 스님 당시에 그 쓴 거야. 이천, 이천팔 년도인가 그게 나온 거야, 보살님. 이 황제한테 보고를 허위 보고를 하는 거지. 다 이 정도 갖고 와서 수고했다 그러고 만데 이 사람이 이제 마지막 날 떠나면서 주연을 베푸는데, 에? 주연을 베푸는데 보살님, 이 사신들이 왔을 때 주연을 베푼 데가 보세요. 경희궁은 궁궐이고 숙소는 지금 신라호텔이 숙소야, 보살님. 귀빈들. 어? 그 주연을 갖다 베푼 마지막 날 사신 떠나갈 때 했는데 뭐라냐면 어, 왕들한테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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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신하들하고 같이 얘기하면서 뭐라냐면 이 세종은 너무 불심이 없다고. 이 사리 중량으로 다 주는 게 어디가 있냐고. 내가 목이 달아나도 내가 보고하면 믿으니 이걸 다시 갖다 두라고. 세종한테도 얘기하고 직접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 이 나라가 잘 된다고. 그래서 보살님 그 다시 원인시켜 놓은 거야. 그래서 뭐 선산 도리사라든지 지금 뭐 오대보궁에 있는 거라든지 다 전국 사찰에 탑 밑에 있는 거 불국사라든지 있는 게 다시 원징이야. 그러면서 이 사람이 그냥 떠나면서 이, 어, 그 명나라에 사신 그 사람의 황보란 사람이 뭐냐면 내가 세상에 신심이 없다, 신심이 없다, 불심이 없다, 세종처럼 불심이 없는 사람 처음 봤다고. 세종이 죽기 삼 년 전에 불교를 깊이 믿었는데 그전에는 안 믿었어요, 보살님. 유교 믿고. 그래서 피부병 나고 그러잖아, 보살님. 어? 그래서 그렇게 된 거야, 보살님. 그래서 그 우리나라 지금 사리가 그렇게 있는 거야, 그게. 알게 모르게. 그러니까 사리란 것도 사리신앙이라는 것도 영험은 있지만 우리 유식에서는 보살님 그런 걸 어, 자꾸 뭐 사리, 사리하고 영험, 영험 이걸 깨부시는 게 유식이야. 유식불경은 모든 게 마음에 있다, 이게 마음에. 마음. 그러니까 이 세상이 아무리 아름답고 소중한 것 같아도 따지고 보면 이건 허상의 세계라는 거야. 그러게 보살님. 보살님들이 볼 때는 엄청나게 좋게 보이잖아. 지하철이 있고 스마트폰이 있고 뭐 비행기 있고 결국은 다 이게 예? 극미의 세계에서 봤을 때 하나의 예? 여러분들이 몸통아리는 투자한 게 엄마 아버지 정, 정액 한 방울밖에 안 되는 거야, 보살님. 죽은다고 정액 한 방울 없어진 거지. 이 몸 몇십 년 쓰니까 대단한 것 같아. 뭐 몇 자리를 어 들어가고 뭐 무슨 뭐 어? 하지만 화장하는 게 옳은 거야. 부처님부터가 모범으로 화장을 했잖아. 납골당도 필요 없는 거야. 후손이고 개떡이고. 부처님부터가 뭐 왜 한 생만 산 게 아니잖아, 보살님. 그러면 몇십 생을 윤회해서 자기 무덤이 몇십 개야. 그럼 어떤 게 진짜 무덤이냐고. 윤회했는데. 어?